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행복하세요. 자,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여황제가 나왔어요. 여황제, 이제 펭수 카드죠. 여황제가 나와서 가족끼리도 풍요롭고 이렇게 즐기면서 이렇게 그 환경이 좋잖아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도 이렇게 여유롭게 여유자적하게 외부에 출장도 많이 다니면서 이렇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죠. 연애운에선 여황제는 이제 약간 끼도 있고 즐겁게 보내는 거죠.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황제가 나와서 여황제에 즐겁고 편안하고 일탈을 꿈꾸기도 하면서 일할 때는 열심히 하면서 소득 있는 날이고 즐거울 수도 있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러버스가 나왔죠. Lovers 가족끼리도 이렇게 3 더하기 3, 6 적용하면 되죠. 양육하고 키우고 사랑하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같이 윈윈하고 협동하고 도와가면서 프로젝트 이렇게 하는 거죠. 사업도 거래처, 직원 이렇게 삼위일체가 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Lovers는 이제 괜찮은 거죠. Lovers가 이제 연애운에서는 최고긴 하거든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Lovers 카드가 나와서 Lovers의 사랑과 양육과 힐링을 한번 보내보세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고이 여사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제 깊숙한 비밀 이런 건 은밀하게 잘 말 안 할 수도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정말 나의 내공이 있는 사람이죠. 근데 말도 함부로 잘 안 하고 깊이 속내는 알 수 없지만 이제 그 전문가적인 지식과 저거는 있는 친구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지고지순할 수 있지만 굉장히 외로울 수도 있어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사제 카드가 나와서 여사제 지고지순하면서 전문적이면서도 조금 깊은 외로움이 있지 않나 이렇게도 보이죠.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데빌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런 욕망에 서로 집착할 수 있어요. 가족끼리도 부모, 자녀, 자식 간에도 배우자 간에도 막 그런 거 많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욕망이니까 내가 욕심을 내서 승진 욕심, 어떤 프로젝트 다른 부서보다 우리가 1등 해야겠다, 우리 사업도 다른 데보다 너무 막 욕심이 많을 수도 있죠. 연애운에서는 첫눈에 반할 수도 있고 불륜 이런 것도 관계가 있는 카드죠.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데빌 카드가 나와서 데빌의 욕망과 이런 건 좋죠. 하늘의 기운이기도 하고 너무 지나친 욕심, 법적으로 저촉되지 않는 예를 쉽게 얘기하면 나의 이제 그 빌미가 잡히지 않게, 약점을 잡히지 않을 정도만 어떤 행동이라든가 어떤 사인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magician, 마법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마법사처럼 I am 최고, 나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가 최고야 이럴 수도 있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마법사는 화토공수를 다 다루니까 다양하게 박사님이죠. 만물 박사님이죠. 누르고 뭐 궁금한 거면 검색하면 다 나온 것처럼 오늘은 마법사처럼 지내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언변되고 비주얼 되니까 인기 있는 하루일 수도 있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법사 magician이 나와서 magician의 최고와 나의 이제 권위와 나의 능력과 실력을 한번 마음껏 한번 뽐내보세요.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풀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상하게 구애받기 싫고 자유롭고 여행 떠나고 싶고 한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예술적 예체능, 오늘따라 조직에 몸담고 싶지 않고 훨훨 여행이라든가 막 출장, 막 역마 이동을 하고 싶은 거죠. 사업운에서는 외국하고 관련되고, 연애운에서는 이제 자유로운 영혼이죠. 그러니까 한 곳에 머물러 있지도 않겠죠. 자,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풀카드가 나와서 풀의 자유로운 영혼과 나의 이제 이 보따리를 맸잖아요. 보따리에는 나의 노하우, 먹고 살 거는 있는 거죠. 오늘은 자유롭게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갑자기 어떤 천왕성이어서 어떻게 어떤 일도 생길 수도 있고, 오늘 한번 잘 보내보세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에서는 은둔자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전문가 연구하고 오랜 수건 끝에 오랫동안 전문가 길을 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오랫동안 연구 이런 거 한 거죠. 그래서 응따 응따 당할 수도 있고, 나만 괜히 안 그런데 나 혼자 생각에 좀 외롭다, 왜 나만 따돌림 받는다, 이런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어요. 연애운에서는 장거리 연애일 수도 있고, 그 사람만 지고지순하게 이제 시야가 좁아서 그 사람만 일편단심으로 또 바라볼 수 있는 거기도 하거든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9번 허밋 은둔자 카드가 나와서 은둔자의 외롭고 고독함과 연구와 전문가적인 이런 것도 있지만, 오늘은 한번 이런 고정관념을 깨고 나의 마음을 활짝 열고 즐겁게 한번 보내보십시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건 냉정한 거죠. 가족이라고 봐주지 않고 이거는 공정한 판단을 하는 거죠. 자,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공정하게 이제 그 뭐 학연, 지연 이런 거 없어 공정한 판결이 나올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내가 뭐 기다리는 합격운, 승진운, 뭐 사업의 어떤 오더 이런 것이 정확하게 이제 정확한 판단과 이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냉정한 판단이 나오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리 저고 저리 저고 나이 어릴 때는 막 그런 거 안 따지지만 나이가 먹어가면서 능력과 미래 비전 이런 거를 많이 따지죠. 자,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정의 카드가 나와서 어떤 공정하고 요행을 바라시면 안 되고 정확한 사인이 떨어지는 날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황제 카드가 나왔죠. 황제, 가족끼리도 황제는 이제 자기 고집과 확고한 철학 신념이고 이제 그 독선적으로 가는 것도 있고 또 책임감도 강한 황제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 확고한 이치, 나의 고집, 나의 트레이드 마이크, 나의 카리스마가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황제 정도면 인기 있고 책임을 지고 카리스마가 있는 왕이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황제 카드가 나서 황제의 확실한 철학과 신념과 책임감을 끌고 가면서도 약간 마이너스는 독선적으로 밀어붙이는 경향도 있어 보이는 거죠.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저스트맨스 부활 카드가 나왔죠. 힘들고 정말 힘들고 너무 힘들어 이럴 때는 이제 하늘에 이제 천사가 이제 구조해 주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요즘은 다 힘들고 막 이제 버티기 작전과 뭐 투잡과 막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너무 힘들고 이러면은 오랫동안 이제 집념을 가지고 연구하고 노력했다면 부활이어서 이제 나를 살려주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오랫동안 이제 연애다운 연애를 못하고 가정을 갖고 싶어도 힘들었다면 이제 부활에 천사의 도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네요. 닭띠 오늘 운세에서 부활 카드가 나와서 부활에 정말 이제 날개를 달고 천사가 살려주니까 새롭게 태어나는 제2의 인생 서막이 펼칠 수도 있는 걸로도 보입니다. 자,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달카드, 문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변덕기복 서로 막 잔소리 막 이런 거 할 수도 있고 이제 그게 듣기 싫을 수도 있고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갈등과 이런 번뇌와 이런 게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이렇게 좀 갈등 이런 게 생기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달 카드가 나와서 달에 이제 모성성도 있지만 양육도 있지만 변덕기복과 우울증과 이렇게 뒷담화가 좀 싱숭생숭할 수도 있지만 멘탈로서 명상으로서 나의 이제 이런 거를 스트레스 받으면 이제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 이제 흔한 말이긴 하지만 즐기는 자는 누구가 당할 수 없으니까 오늘은 즐기는 걸로 약간 좀 감정 기복이 있더라도 스스로 강해 보는 걸로 봐드릴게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전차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투잡, 쓰리잡 이런 거 열심히 이제 달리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준비가 돼 있고 연륜이 있고 경력이 있고 그 나만의 그 노하우라든가 있으면 힘차게 짝짝 고속도로 나가는 거죠. 연애운에서만큼은 두 마음 양다리일 수도 있고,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전차 사인이 나와서 전차는 제2인자기도 해요. 2인자고 내가 전략 전술을 세우고 주변 환경이 좋다면 정말 고속도로로 뻗어나가는 카드입니다. 근데 항상 전쟁에 나가서는 승리하는 카드랍니다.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즐거운 주말 편안한 하루 되세요.